할렐루야. 자, 유월절 절기에 대해서 어제는 말씀드렸는데 좀 빼먹은 것들, 빠져있는 것들, 시간이 아까도 좀 길어졌습니다만은 자, 지금 좀 보충하겠습니다. 자, 유월절 절기는 절기입니다. 자, 절기라는 것은 한마디로 명절이죠. 명절. 우리는 영어로 페스티벌이라고 그래. 자, 어느 때가 오면은 그 절기를 막 준비합니다. 막 신이 나, 막 흥분이 돼. 물론 수고로운 것도 있겠죠. 뭐 우리 뭐 설날 안 그렇습니까? 음식 장만해 돈도 들지. 그러나 절기가 주는 것이 있어. 여기서는 이제 과거에 해방된 것을 기념한 것이죠. 구원받은 걸 기념한 것이죠. 그래서 이 절기를 지키면서 뭘 잡아요? 오늘 본문에 양이나 염소를 잡습니다. 즉 먹을 것이 그날만은 풍성해. 할렐루야.
아멘.
모든 잔치에는 먹을 게 풍성해야 돼. 아멘.
아멘.
잔치집에 말 고기가 없다. <laughs> 이거 말이 됩니까? 옛날에 시골에서 결혼잔치 뭐 하면은 우리 고향에서는요 반드시 돼지를 잡습니다. 부잣집은 사람이 많이 온다 그러면 돼지를 큰 걸 잡든지 두 마리 잡아. 작은 뭐 행사 또 작은 못 사는 집은 가난한 집은 작은 거 한 마리 잡아. 근데 꼭 물어요. 소문이 돌아요. 그 돼지 몇 근짜리 잡았대 물어. 희한해. 그래가지고 작은 거 잡았다 하잖아. 그러면 그 사람 집 규모와 생각해가지고 사람들이 그래. 아유 짜네 짜. 그, 그 누구 그, 그 코에 붙이려고 그, 그 작은 걸 잡아 이렇게 핀잔을 주더만. 어렸을 때 좀 들었어요. 어, 또 큰 거 잡으면 아이고 이번엔 먹을 거 좀 많겠네. <laughs> 고기가 있어야 돼. 또 뭐가 있어야 돼? 필수 막걸리. 또 막걸리 몇 말 받았대. 이게 또, 또, 또 물어봐 사람들이 <laughs> 열 말 받았다. 어? 참 재밌어요. 하여튼 그 꼭 필수적이에요. 술과 고기 또 하나는 떡. 자, 이것이 잔치의 기본적인 것들이에요. 이건 뭘 의미하느냐? 잔치는, 축제는 먹을 게 풍성해야 돼. 그래서 설 명절, 추석 명절 이때는 거지가 배를 채우는 날입니다. 자, 거지를 거지라고 불러 죄송한데 우리 때는 그렇게 불렀습니다. 우리 때는 뭐라고 불렀어요? 거지, 동양아지 <laughs> 뭐 이렇게 불렀는데 요즘은 그런 분들이 없으니까 뭐 불러도 한번 추억 삼아 괜찮겠지. 자, 그분들이 그날은 참 어디로 다녀. 특히 우리는 대보름날 또 팥죽 뭐야 팥죽 끓일 때 이럴 때는요 그냥 그 좀 나눠주는 것은 기본입니다. 우리 민족이 나눠 먹는 건 참 잘하는 민족이에요. 자, 그래서 하나님의 잔치에는 먹을 게 있어야 돼, 없어야 돼. 근데 요한복음에 보면은 가나의 혼인잔치 때 요한복음 이 장에 뭐가 떨어졌어요? 포도주가 떨어졌어. 뭐가? 포도주가 떨어지니까 흥이 안 나. 재미가 하나도 없어. 이것은 오늘날 신앙생활에서는 성령 충만함을 의미합니다. 자, 예수를 믿어도 어떤 사람은요, 먹을 게 없고 이런 사람은 재미가 없이 신앙생활을 해요. 삶이 재미가 없대. 예수 믿는 게 재미가 없대.
큰 교회 어느 날 강남의 큰 교회 집사가 상담을 와가지고 목사님 저는 구역장입니다. 성가대도 합니다. 헌금도 하라면 잘합니다. 근데 왜 제 마음에 기쁨이 없습니까? 뭐라. 저는 즉각적으로 말씀드렸어요. 당신은 성령 충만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하나 더 붙이면은 당신은 말씀의 그 맛을 몰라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을 때 우리가 말씀의 그 맛, 정말 송이꿀보다 더 달더라. 그걸 맛을 알면 재미가 있어 없어요? 재미가 있지요. 야, 그러나 그게 레마로 부닥쳐면 어 여기 이런 뜻이 있었단 말이야? 아, 오늘 또 처음 깨달았네. 아, 그럼 또 자랑합니다. 막. 예? 예. 자, 근데 억지로 하는 사람이 있어. 또 뭐 묵상한다고 그러면서 막, 어? 매일 묵상하는 사람 억지로, 그 적어놓고 보면 억지도 있더라고요. 그러나 정말 부닥쳐올 때는요, 굉장히 그 쾌감이, 쾌감이. 저도 설교 준비할 때 어떤 못 보던 말씀 딱 보잖아요. 그래서 쾌감을 느낍니다. 이야, 여기 이런 숨은 뜻이구나. 자, 그래서 먹을 게 풍성해야 했더니 신앙생활도 마찬가지. 기쁨, 충만이, 감사가 넘치고 또 우리 삶에 풍요로움이 있어야 돼. 영적 풍요로움, 육적, 물질적 풍요로움, 풍요로움이 있어야 돼. 페스티벌은요, 이런 절기는 그걸 의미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오늘 본문에 각 사람이 다 준비해야 돼요. 이것은 구원은 개인 구원을 의미하는 겁니다. 한 사람이 다 예수 믿고 구원받고 각자가 구원받는 것이지. 자, 아무리 구원받았으니까 우리 식구는 다 끝났다. 헌금도 보면은 어떤 사람을 나는 항상 각자를 하라는 적든지 많든지 나눠서 하고 각자를 하라고. 자, 우리 앞 대표 하나 다 했으니까 됐어. 이게 아니라 그런 얘기죠. 자, 저기 갈멜산에 불을 들을 때 열두 돌을 취하라. 각 지파마다 하나씩 취하라. 이런 의미가 다 거기에 있고요. 구원은 단체 구원이 아니라 개인 구원입니다. 어느 종교나 마찬가지예요. 우리 아버지가 구원받았으니까 나는 구원받는다. 유대인의 생각 가운데 우리 조상 아브라함 후손이니까 우리는 다 구원받는다. 뭐 이런 쓸데없는 근거 없는 그런 확신과 믿음이 있었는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나 성경에서는 그걸 말씀하고자 하는 각 사람이 준비해. 그 다음에 내일 아침까지 먹어야 돼. 저녁에 먹어야 돼. 이건 딱 때가 있다. 때가. 아. 이것은 매일 막 저장해놓고 먹는 게 아니에요. 그때 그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 안에서만 이게 구원에 또 우리를 지키는, 살리는 능력을 발휘한다. 그 뜻이죠. 자, 이것이 중요해요.
아멘.
때도 은혜 받을 때가 있습니다. 아멘.
아멘.
다 모든 게 시즌이 있어, 때가 있어요. 기회가. 아, 그때를 놓쳐보면 안 된다. 그 뜻이죠. 또 하나는 이때 이제 다 남기면 다 버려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배 터지게 먹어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나눠 먹지 마시고 다 먹어야 돼. 축제라는 것은 모두가 다 해피해야 돼. 할렐루야.
아멘.
우리 신앙의 기본은 그렇습니다. 예수 믿는 자는 모두가 다 주 안에 한 형제요. 같이 해피한 삶을 누려야 돼. 그러니까 우리는 나보다 약한 자에 관심을 둬야 돼.
아멘.
고린도 교회 문제가 뭐였습니까? 아니 막 선창식 할 때 보니까 부자들은 잘 먹더라는 거야. 막 싸가지고 와가지고 막 어? 떡이야 고기야 먹어대고 가난한 사람 옆에서 막 똘똘 굶고 있고 이런 문제가 생기더라는 거예요. 근데 바울이 뭐라고 그랬어요? 부자들아 제발 좀 음?
약한 자의 관심을 가져라. 어. 저 가난한 자의 마음을 상하게 하면은 그게 무슨 유익이 되냐. 어? 그러면서 성도의 윤리를 얘기할 때 성도의 윤리의 핵심이 뭐냐? 나만 의롭고 나만 잘 살고 나만 구원받으면 되는 것이 아니라 내 주위의 이웃과 더불어 함께 해피하게 잘 살아야 돼. 그것을 위해서 노력해야 돼. 그게 그리스도인들에게 요구하는 성경의 윤리관념이에요. 아멘. 자, 그렇다면 이제 이것이 우리 사회에 마찬가지. 교회만 잘 먹으면 되냐 이거예요. 어? 교회만 부자면 돼? 이것을 쩔쩔 굶고 있는데 국가와 민족에 대해서 어려운 이웃에 대해서 관심 없는 종교나 교회는 아무런 의미가 가치가 없는 종교고 교회입니다. 무슨 말 알겠죠? 라오디게아 교회가 뭐라고 그랬어요? 우리는 뭐 배불러. 헌금이 많아. 다 상권이 좋아가지고 부자교회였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축복받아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지금 많아요. 그러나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안약을 사서 네 눈에 발라라. 바르고 보니까 헐거웠어요. 거지더라 그런 얘기죠. 거지 같은 부자들이 많습니다. 자기 배만 채우는 사람은 다 거지 같은 부자들입니다. 내가 항상 말씀드렸죠. 내가 뭐 억하심정이 있어 그런 게 아니라 정말 이웃을 돌아보지 않는 사람들은 천당 가기가 좀 어렵다는 걸 아셔야 되는군요. 절대 우리 기독교는 종교는 이기주의적인 그런 종교가 아닙니다. 항상 더불어. 어. 자, 우리가 에덴 동산에서 자연과 더불어, 동물과 더불어, 이웃과 더불어 평화롭게 사는 것이 바로 천국의 핵심 포인트였습니다. 그러나 타락 이후에 사단이 우리 속에 그 하나님께 도전하는 또 그 속에 분열이 마음을 집어넣잖아요. 그랬을 때 아내와 분열합니다. 내 뼈 중에 뼈, 살 중에 살이라는 그런 고백을 했던 아담이 당신 이 여자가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서 부부간의 갈등이 생기고 그것이 나중에는 형제간의 살인으로 연결되죠. 그죠? 그래서 종교는, 우리 기독교는 성경은 이기주의를 극복하는 게 목표입니다. 아멘. 더불어 같이 잘 살자. 같이 먹어야 돼. 페스티벌, 축제는, 절기는 같이 먹어야 돼. 아, 이리 와줘. 아이고, 이제 김치 어디 가요? 벽부지, 어, 시장하시죠. 이리 오시오. 저는 참, 어, 시골에 자랐기 때문에 그런 모습을 늘 보고 자랐어요. 시골에서는. 여러분, 시골에 참 되면 참, 이게, 그때는 오포 사이는 오포, 웽 하고 열두 시 아니면 오포가 지나면 다 참을 먹으러 갑니다. 점심 먹으러. 논두렁에 이제 광, 광주에다가 이렇게 여인네들이 이렇게 가지고 온 걸 보고. 그때 그 옆을 지나가는 사람은 개도 얻어먹습니다. <laughs> 누구도 그냥 보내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다 불러서 같이 먹자 그러지. 절대 안 보냅니다. 그래 안 그래요? 예, 그게 시골 인심이었어. 오늘날 그런 미풍양속, 아름다운 풍속들, 인정들 보기가 어렵다는 게 참 어려워. 좀 너무 사나운 세상입니다. 그죠? 말도 거칠게 하고, 그죠? 빼앗으려고 하고, 사기치려고 하고. 요즘 내가 뉴스를 보니까 희한한 뉴스 듣대. 방팅이다, 방팅. 들어보셨나요? 방팅. 이, 저, 소셜 프로그램 이런 데서 채팅에서 만나요. 자, 우리 매들 몇, 어, 몇 시 이제 만나자. 한번 미팅 한번 하자. 그래서 인간들이 막 만난대. 서로 모르는 사이도. 그 회비 얼마? 삼만 원이다. 방장에 걷는데 그거 얼마 되겠어, 그거. 그걸로 도망가 버립니다. <laughs> 그저 짜가지고, 어? 바람쟁이를 또 만들어가지고. 아니, 그 십몇만 원, 이십만 원, 그, 그거 가지고 도망가는 놈들, 그놈들 어떤 놈들이 도대체. 저주가 있을지어다. <laughs> 저주가 있을지어다. 이 세상이 그렇다니까, 여러분이요. 어. 여러분, 형제간에도 돈만 사이에 끼면은요, 안면 불킵니다. 재판만 끼어버리면 이제 형제간에도 원수가 됩니다. 원수. 자, 그런 시대를 살고 있어요. 자, 절기는 그렇잖아요. 명절은 그렇지 않습니다. 설은 그렇잖아. 싸주고, 가져오고, 더 잡수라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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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조카 선물도 준비했어. 큰엄마가 조카 거, 또 작은엄마가 조카 거, 어? 삼촌이 다 준비했어. 예전에 말씀드렸죠. 나는 세뱃돈 주는 게 그렇게 즐겁더라고. 음. 계속 저는 어려울 때, 그 제약이 할 때부터 항상 그때 처음부터 만 원씩 주고, 나중에 한참 어려서 오천 주었다가 아이고 창피해서 안 되겠다 더 주고. 요즘 여보가 한 만 원 더 이만 원 올려줘. 난 주는 게 즐겁더라고, 애들. 어. 뭐 서로 그렇게 그때 만나서 큰아빠한테 삼촌한테 용돈 좀 받고, 나는 많이도 못 주지, 목사 무슨 돈 있겠냐고. 그래도 주는 즐거움이 있어. 우리 형들은 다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빚을 내서라도. 아멘. 조카들 주고. 애들이 얼마나 그 추억과 아름다운 그 뭐, 그, 하여튼 추억이 만들어지겠습니까? 자, 그게 절기라. 그 다음에 그 피로 양을 먹을 집 문 좌우 문설주 인방에 바르고, 그 인방에 바르죠. 그 문이 무슨, 무슨 문입니까? 구원의 문이죠.
구원의 문.
구원의 문. 그죠? 그 문설주 뭐 문지방 다 바르니까 그 길을 못 들어가는 거예요, 죽음의 사자가. 이 피가 딱 지키고 있어요. 이게 구원의 문이에요. 자, 우리는 이 세상에 많은 문이 있잖아요. 구원의 문이 있어야 돼. 근데 그 구원의 문은 성경에서 뭐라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그 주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흘리신 피! 이 피와 그 이름이 능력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기도도 in the name Jesus Christ. 응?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잖아요. 할렐루야. 그래서 피를 선포하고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그게 축사의 원리, 치유의 원리예요. 나사렛 예수를 명하노니 악한 영은 떠나가, 질병은 떠나가. 또 그 보혈의 피, 예수 피 하고 선포할 때, 축사할 때 그런 단어를 명령 선포합니다. 오늘 여기에 근거가 있는 거예요. 피가 바른 그 문이 구원의 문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기독교의 구원은 이상하게 좀 특이합니다. 이 피를 꼭 사용해. 피를. 피가 발라져 있어야 돼. 이 피는 결국은 예수님께서 흘리신 십자가의 피로 연결된다는 것, 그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거 희생을 의미하죠.
아멘.
또 물론 구약에 피가, 피는 생명이 있다고, 생명 피 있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만큼 존귀함을, 고귀함을 의미하는 것이죠. 우리 기독교는 한 양이 죽음으로써 우리가 용서받죠. 사함을 받죠. 송아지가 죽음으로써. 그만큼 죄의 대가는 무섭다, 엄중하다 그 뜻이죠. 그만큼 또 반대로 그 피에는 생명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 나물과 아우러 먹도 아우러 먹고. 자, 고기를 먹을 때 맛이 있네. 그죠? 근데 쓴 나물을 먹을 때는 어떻게 맛이 날까 안 날까? 이 나물을 우리 나물처럼 양념해서 먹으면 맛있겠지만 그게 아니고 그냥 쓴 나물을 먹는 거예요. 제가 토라 성지실 인솔했잖아요. 예루살렘에 가서 그 유대인 그 랍비 목사님 그 가서 거기서 내가 직접 통역도 하고 이렇게 유월절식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뭐 쓴 나물을 먹는 거예요. 그냥 맛은 없어요. 기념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뭘 기념? 네가 애굽에서 벽돌 굽던 종돌 하는 때를 항상 기억하라. 그럼 여기에 두 가지가 이렇게 반영됩니다. 하나는 뭡니까? 좋을 때입니다. 고기를 먹으면 맛있어. 쓴나물을 먹으니까 <laughs> 맛이 없어. 인생이 두 가지라는 거예요. 아, 인생이 두 가지라는 거예요. 한때는 좋아. 이제 여기 애플, 꿀렁은 사과도 먹, 먹어요. 그래서 좋을 때도 있다는 거예요, 인생이. 근데 쓴나물을 먹을 때가 있다는 거예요. 두 가지를 항상 기억해야 돼요. 자, 우리는 뭐가 상황이 좋아. 어? Everything okay. 모든 게 막 잘, 잘 돌아가. 그때는 뭘 생각해야 돼? 내가 힘들 때, 어려울 때를 생각해야 돼.
아멘.
그러면서 교만하지 말라는 것이지.
아멘.
오버하지 말라는 것이지. 낭비하지 말라는 것이지. 아멘. 근데 내가 또 쓴나물을 먹어. 힘들어, 인생이. 그때는 뭘 생각해야 돼? 힘들 것만 생각하면 자살이 쉽죠. 희망이 없으니까. 그때는 고기 먹을 때 생각하지. 아, 내가 맨날 잘 먹었지. 나도 열심히 노력해서 돈 벌면은 또 잘 먹을 수 있어. 아멘. 예. 나폴레옹이 저, 뭐 어디 정복에 나갈 때, 알프산을 건너갈 때 다 목말라 하니까, 야, 석류를 생각해. 신걸 막 생각을 하고. 또 가서 거기서 내가 또, 응? 막 날아줄 테니까, 떡이 갖고 하나 죽일 테니까, 그걸 막 상상하면 가는 거야. 배는 고파 죽겠어. 목도 마른데 상상을 해. 석류를 침이 막 나오네. 또 떡고기를 먹는 걸 생각하니까, 그치, 폭파하는 거야. 그리고 어려울 때는 그때를 생각해야 돼. 아멘. 좋을 때를 생각해야 돼.
아멘. 아멘.
여러분 힘들 때도 내가 좋았을 때를 생각하고, 패밀리, 가족과 더불어 즐거울 때를 생각해야 돼. 아, 그때는 좋았는데.
아멘.
어. 그러면서 힘을 얻어야지. 지금도 내 아버지 어머니는 나를 지켜보고 계셔. 나를 기다리고 계셔.
아멘.
또 하나님께서 우리 영의 하나님 아버지가 지켜보고 계셔. 아들아, 딸아, 일어나, 깨다.
아멘.
일어나, 일어나, 힘내. 하고 격려하죠. 좋은 것을 생각해야 돼요. 그 속에 소망이 있지 않습니까? 아멘.
아멘.
두 가지를 항상 이 절기 때는 함께 갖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여기 인생을 반추하는 것입니다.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고, 그러면서 힘을 내고 겸손하게 살아라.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이제 십사 절에 너희는 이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에 지킬지니라.
아멘.
이게 영영히 지킬, 지키라는 거예요. 한 번 끝나고 몇 년 하고 지, 끝내는 지키가 아니라 영영히 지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것은 무슨 얘기입니까? 유월절의 이 정신, 스피릿, 또 어떤 개념, 가르침은 우리 이방인들에게 내려와 안 내려와요? 내려오죠. 자, 여기서 이제 문제가 생겨요. 자, 요즘 이제 내가 그런 말씀 드렸죠. 토라라든가 구약 중심으로 공부하는 사람들이 주다이즘에 빠진 사람이 있어요.
어, 그 공부하면은요, 구약을 지켜야 된다는 생각으로 바뀌어가지고 토요일날 예배 드리고요. 옷도 유대인들이 옷을 입고 다니고 수염도 기르고 그래요. 그 신약에서, 그리고 고기도 안 먹습니다. 그 돼지고기 같은 건. 유대인과 똑같이 이렇게 뭐 구약에 먹지 말라면 안 먹습니다. 그러면 사도행전에서 이런 목 매달린 거 왜 피채 먹지 말고 나 그냥 먹어라 감사함으로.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큰 문제입니다. 주다이즘에 빠지면 안 돼. 유대주의에 빠지면 안 됩니다. 그럼 구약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 십자가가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요. 다시 성경 짓자고 하는 인간들하고 똑같은 소리를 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잘못된 겁니다, 여러분요. 우리는 거기서 그 행사, 절기 똑같이 따르려고 하지 말고 우리 정신만 받아들이면 됩니다. 우리도 그럼 유월절 의식 해야 되나? No. 뭐 자기가 기념하기 위해서 하는 거 나쁘다고 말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유대주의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예, 우리는 그 정신, 그 가르침, 그 진리를 받아서 예수님 안에서 재해석돼야 돼. 할렐루야.
아멘.
우리 크리스천은 항상 예수님이 센터입니다. 그분을 통해서 조명 바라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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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성경에서 신약에서 이미 이렇게 말씀하셨으면 왜 자꾸 구약으로 돌아가려고 해요? 지금 그런 사람들 자꾸 문제를 일으킵니다. 돌아간다 하면서 어, 아는 소리 히브리어 몇, 몇 가지 씨부리면은 뭐 진리를 아는 것처럼 떠들고 그러는데 성경을 몰라도 한참 모릅니다. 가장 중요한 성령입니다. 자, 신약에서 강조하는 게 뭐예요? 성령이에요. 어. 복음을 이방인에게 전할 것인가 말 것인가, 그것도 성령이 결정한 거예요. 성령이 전하셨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자, 이 중요해요. 어, 오늘날 구약을 가르치는 토라에 빠진 사람들은 성령 모릅니다. 내가 만난 유대인들 성령 몰라요. 은사 관심도 없습니다. 성령 역사 관심도 없어요. 맨날 율법 지키는 거 관심 있어요. 이거 절대 지키려고 그래요. 그러면 자기는 잘 믿는다고 생각해요. 내가 예를 들어 예언하고 병자를 고쳐 성령 역사에서 그 다이내믹한 성령 역사와 하나님의 살아계심 나타나는 관심이 없습니다. 뭐 이상하게 생각해. 이게 옳은 겁니까? 이건 분명히 no. 심각한 잘못, 심각하게 잘못된 거예요. 그리고 절대 그 토라 배울 때 주다이즘에 빠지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우리는 신약에서는 정말 중요한 게 성령께서 진리의 말씀을 전하고, 여러분 요한복음 십사 뭐야 요한복음 강조 십이, 십삼, 십사 다 그 뒤에 보면 나오지 않았어요?
아멘.
어, 파라클레토스 보혜사 성령에 대해서 보혜사 성령이 임하시면은 자기 생각을 안 전한다는 거예요. 안 전한다는 거예요. 누구 생각? 예수님이 말씀하신 걸 생각 전한다고 그랬죠.
아멘.
그래서 그분은 진리영이라고 그랬어요.
아멘.
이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항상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모든 걸 해석해야 돼. 아멘. 예, 안 그러면 심각한 오류에 빠지게 됩니다.
아멘.
그래서 절대 이 절기 때문에 유대주의에 빠지면 안 됩니다. 아멘. 오늘 정말 중요해. 뭐 여기 안식교 이런 데 전부 다 보면 구약에 빠져있죠. 이런 사람은 성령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삼위일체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 빼면 기독교는요, 성령이 예수님을 알게 하고 진리를 알게 하고 진리를 인도하고 하는 게 인도한다고 그랬잖아요. 성령을 빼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아멘.
그것은 기록된 경전을 자기들이 믿고 성령 빼놓고 그 경전에 매여 있는 사람들이에요. 바리새주의 빠집니다. 바리새주의, 율법주의 빠지는 거죠. 절대 그래서는 안 됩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또 신약의 가르침을 따라야 돼요. 신약은 완성이기 때문에.
아멘.
구약은 덜 완성이 덜 완성. 과정으로 임시로 주어진 법이고요. 신약이 완성입니다.
아멘.
그걸 모르고 인정하지 않고 쫙 구약으로 빠지는 사람 만나면 답답합니다. 이 머릿속에 뭐가 들어있는지 몰라. 답답한 사람들이. 자, 그걸 명심하시고 어쨌든 여러분 설명절 잘 지내시기 바랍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거룩하신 네 아버지, 우리